오늘은 예수께서 보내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성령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는 회개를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오순절에 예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자 베드로는 모여있는 많은 사람에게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라고 설교했습니다. 아담 이후에 온 인류는 죄악 가운데 태어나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죄인지도 분간하지 못하는 채 살아갑니다. 죄인은 죄를 분별할 능력조차 없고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 모르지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임하시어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고넬료라는 로마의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그가 베드로를 청하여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은 사건에 대하여 사도행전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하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베드로가 고넬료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고 말하자 그 사실을 들은 청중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생명 얻는 회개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고넬료에게 성령님이 임하신 것을 두고 생명 얻는 회개라고 말합니다. 이는 성령께서 한 영혼에게 임하시면 그 사람은 반드시 회개한다는 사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령님의 회개와 정결 사역은 이미 구약에서 예언된 것이기도 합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성령님이 각 사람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며 회개하게 하실 것을 미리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을 뿐 아니라 오래전 구약에서 약속된 성령님이 오순절에 임하심으로써 정말 회개와 정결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은 단지 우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에 그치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사실 또한 깨닫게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마귀는 우리의 죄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를 정죄하며 참소합니다. 너가 죄인으로 태어나 어제도 오늘도 죄를 그렇게 짓고서 어떻게 뻔뻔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냐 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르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를 변호해 주심으로써 우리의 원죄와 연약하여 짓는 모든 자범죄 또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님을 선물로 받아 죄를 회개하면 용서함을 얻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죄인을 의롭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물론 우리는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때때로 마귀의 유혹과 세상의 정욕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 여전히 죄로 물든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심으로 우리는 다시 또 일어나 거룩한 삶을 사는 일에 힘쓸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거듭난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구원을 받으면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껏 마음대로 살았던 옛사람의 모습은 벗어던지고 하나님에 대하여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나를 위해 살았고 나만을 생각했고 내 인생이 내 것인 줄 알고 지냈다면 이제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심으로써 나는 거룩한 전인 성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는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최고의 삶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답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고 묻고 그 답으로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은 더 이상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치관으로 삽니다. 그러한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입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항상 일깨워 주시고 우리를 예수 중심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링컨과 관련된 일화입니다. 때는 남북전쟁을 치르고 있을 때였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눈앞에 있을 때 다른 장군들은 링컨 대통령의 사무실에 가까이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링컨이 일촉즉발의 상황에 예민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 한 어린 아이가 당당하게 링컨의 집무실에 노크도 하지 않은 채 문을 활짝 열고 들어갔습니다. 바로 링컨의 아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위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더 나아가야 합니다. 끝으로 성령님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사역할 수 있도록 은사를 허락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교회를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회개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뿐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모으십니다. 그 교회 안에 각자가 다양한 은사로 교회를 섬기며 사역할 수 있도록 능력 또한 허락해 주십니다. 달리 말하면 성령님이 임재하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심과 구주되심을 고백하는 신자들의 공동체인 교회가 세워집니다. 성령께서 교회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하고 그 지체인 성도가 주님의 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십니다.
인간의 몸이 오른팔만 커지고 왼팔은 작으면 안 되듯이 성령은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각자의 은사대로 사역하게 하심으로써 같이 더불어 성장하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편지에서 교회 공동체는 주님의 몸된 공동체인데 각 지체들이 연약한 지체는 더욱 돌보며 함께 성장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지금까지 우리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를 살펴봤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데 성령님은 그 죄사함의 확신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가 때로는 죄를 범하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지라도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을 주시고 회개하게 하셔서 바로 일어나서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이와 같은 삶이 바로 거듭난 삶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성령께서 그 마음에 거하시는 거룩한 전, 즉 성전이 되었으므로 새로운 삶, 거듭난 삶을 살게 됩니다. 또한 성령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성령님은 교회를 위해 봉사하며 섬길 수 있도록 은사들을 허락하십니다. 각자 여러 가지의 영적 은사를 선물로 받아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봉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에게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지금까지 혹시라도 성령님을 의식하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해오셨다면 이제부터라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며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이제부터 여러분을 삶 속에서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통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